최근에 들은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내용이 거의 똑같습니다. 각각 다른 사람인데 그 스토리가 어떻게 그렇게 판박이처럼 같은지요. 지금은 이제 장로님 되셨고 지금 안수집사님 되셨습니다. 제가 각각 따로 들은 이야기입니다. 한참 때 더 젊었을 때 이야기예요. 이제 직장에서 심심풀이로 화투놀이를 했대요. 여러 동료들과 이제 화투놀이를 하고 이렇게 했죠. 이 화투를 하게 되면 이 판돈을 좀 걸면 조금 더 신이 납니다. 재미가 있어요. 제가 해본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저는 화투를 잘 모릅니다만 게임을 하다 보면 돈을 좀 걸면은 조금 더 분발하게 되더라고요. 더 열심히 하려고 집중해서 하려고 하고 또 재미가 더 있고 이런 경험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게 판돈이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긴박감이 생기죠. 그런데 문제는 어느 한도를 넘어갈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도박이 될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 물론 딸 때는 기분이 좋지만 이럴 때는 굉장히 화가 나겠죠. 야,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아, 이거 할 짓이 아닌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는 상당히 많이 지금 빠져든 상태예요. 그전에는 아, 재미지 뭐. 서로 심심풀이를 하는 거지. 이렇게 했던 건데 아, 이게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든 것은 벌써 이게 발을 많이 담근 겁니다. 이제 그때서 좀 헤어나오려고 할 경우에 쉽지 않대요. 쉽지 않답니다. 결심 딱 하고 안 해야지 하는데 또 그 시간만 되면 근질근질해지는 거예요. 일어서서 또 그 자리에 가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다는 거예요. 많이 결단도 해보고 작심도 해보지만은 헤어나기가 참 어려웠다. 그런 고백들이에요. 한결같습니다. 그러나 다시 결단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서고 그 말씀을 계속 채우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안에 살기를 작정하고 시작할 때 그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그 수렁에서 자기를 건졌다. 이런 고백들입니다. 우리가 죄의식을 느끼지 않고 크리스찬이라 할지라도 어떤 일에 그대로 습관적으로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옛 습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 자신은 옛사람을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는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하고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신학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는 것을 의롭다 칭함을 받은 것을 칭의, 또 혹은 의인, 의롭게 인정했다 하는 용어로 설명합니다. 그 후에 성화의 과정이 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또 완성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완벽한 인격체로 태어납니다. 어린아이로 해서 반쪽 인생이 아닙니다. 그 생명의 값어치는 똑같아요. 그러나 어린아이가 또 자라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어요. 완벽합니다. 구원은 완벽하게 주어졌지만 우리가 계속 성장해 가야 되고 또 잘못된 부분은 고쳐가야 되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우리 자신, 아직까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만은 옛사람의 성품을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그것이 있거든 우리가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이라는 옷을 갈아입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이미 죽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는 모든 과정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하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우리도 같이 죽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세례 받으신 분들 교육 받을 때 그런 설명을 자세히 합니다. 또 오늘 로마서 6장 이 본문은 꼭 세례 받을 때 많이 소개하고 설명하는 본문이기도 해요. 이 세례라는 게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하나 된다 하는 뜻 아닙니까? 그래서 결혼식에 많이 비유합니다. 남녀가 하나 되는 것, 한 몸이 되는 것, 그것이 이제 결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는 것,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 하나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도 역시 못 박힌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셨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제 몸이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의 종 노릇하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이렇게 바라보면 옛 성품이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나도 모르게. 옛 사람의 옷을 또 한번 나도 모르게 걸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신의 모습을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늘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의 나약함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보여질 때마다 우리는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춰보고 벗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사랑과 위로와 소망으로 옷 입어야 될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채플에서 30여 년간 목회했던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강해 설교로 유명하신 분이죠. 한 50여 년 전에 목회를 했던 그런 분입니다. 이분의 그 요한복음 강해 보니까 이런 자신 교회에 일어났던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교회의 40대 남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덩치가 대단히 컸다고 합니다. 힘도 세고 싸움도 잘하고 이런 이제 그 한 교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 굉장히 폭력적이에요. 물론 이제 교회에 나오기 전의 이야기죠. 폭력적이고 가정에 막 폭행하고 이래서 정말 이 사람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에요. 주변에서 이렇게 말리고 그 사람 감시하지 않으면 이렇게 술을 먹고 살인도 할 그런 이제 폭력적인 사람이래요. 그 사람인데 이 사람 또 특징은 콧수염을 이렇게 길게 길렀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게 자랑입니다. 자기의 자존심이고. 그래서 이 콧수염 때문에 싸움하는 일이 많았대요. 누가 더 기냐. 그리고 자기 콧수염에 대해서 조금 비하 발언을 하고 좀 우습게 이야기하면은 바로 이제 주먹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폭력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콧수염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에요. 이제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않았습니다. 무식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폭력적인 이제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어떻게 교회에 나오게 됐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어요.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삶이 변하게 됐죠. 그래서 한 달 보름에 시간이 이제 지났습니다. 수요 기도회인데 나왔어요. 그런데 깨끗이 면도를 하고 나온 거예요. 깜짝 놀라서 그게 자기의 자존심이고 자기 생명처럼 지키는 코스염인데 그걸 깨끗이 밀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혹시 우리 교인 중에 누가 그걸 지적하더냐고, 그거 깎으라고 이렇게 하더냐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자기가 오늘 아침 거울 앞에 섰는데 그렇게 자랑스럽던 그 콧수염이 부끄럽게 여겨지더래요. 물론 여러분 콧수염 기를 수 있습니다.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니죠. 그것 때문에 자꾸 싸움하고 폭력이 일어나고 그 사소한 그것 때문에 그게 빌미가 됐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그것을 자기의 생명처럼 아끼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날 보니까 굉장히 그게 추하게 보이더래요. 내가 이것 때문에 폭력이 들고 이것 때문에 다른 사람과 싸움하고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밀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 이러한 음성이 들렸다는 겁니다. 그것들이 그리스도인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즉 이 콧수염이 그리스도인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이런 마음이 막 들더래요. 그래서 이거 부끄러운 짓이구나 하고 그가 콧수염을 밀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은 변했죠. 그리고 가정의 폭력이 사라졌습니다. 그의 삶은 구체적으로 새 옷을 갈아입는 삶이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결단하는 거 필요합니다. 결단 다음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깊이 만남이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가능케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의 특징이 또 있습니다. 옛사람의 성품이 싫어져요. 그리고 어떨 때는 역겨워집니다. 그래서 일부러 하려고 해도 이제 싫은 거예요. 옛날에는 그렇게 좋았던 거, 그렇게 사랑했던 거, 그것이 지금 싫어져요. 역겨워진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이제 그런 간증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그렇게 좋아했던 담배, 술, 또한 그런 습성, 그게 어느 순간 굉장히 싫어진대요. 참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이것이 자기의 결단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죠. 이것은 우리가 죄의 유혹에서 자유롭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의 옷을 입는다는 거. 그러면 이제 모든 유혹이 나를 피해갈 것이다. 은혜 충만한 삶 속에 모든 어려움은 피해갈 것이다. 그건 아니죠. 우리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40일간 금식하면서 기도하세요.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도우셨다 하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셨어요. 이때 마귀가 다가옵니다. 시험해요. 성령 충만한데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한다면 우리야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한데 문제 없겠습니까? 마귀 유혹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잠길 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건 착각이에요. 문제는 그대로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모든 풍랑과 문제를 넘을 수 있는 힘이 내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풍랑은 그대로 옵니다. 문제 그대로 닥칩니다. 그러나 그걸 능히 감당하고 오히려 그 풍랑을 탈 수 있는, 그 파도를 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주어졌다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받고 어떤 시험을 당하고 문제가 생깁니까? 그 자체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가르친 기도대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시험을 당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잖아요. 시험 당합니다. 그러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수 있어요. 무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서움에 들지 말게 하시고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삶에 두려움이 없게 해주십시오. 문제가 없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는 무의미합니다. 사실 문제 있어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능히 그 어려움 때문에 내가 더 든든히 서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구름을 뚫고 솟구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는 고백할 거예요. 그 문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었노라고. 그 어려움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을 더 이해하게 됐노라고. 감사합니다. 오히려 그 어려움과 그 풍랑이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환난과 어려움이 내게 복인 거예요. 바로 이것이 새 사람이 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 15장 31절에 그래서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주 대사도 아닙니까? 이 얼마나 훌륭한 사도입니까, 바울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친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 다 내어놓은 사람이에요. 그를 통해서 많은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게 무슨 그렇게 큰 죄악이 있을까요? 그러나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옛사람이 불쑥불쑥 나타나는 거예요. 바울도 그렇다는 거예요. 대사도입니다. 기도의 사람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옛 성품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깊이 믿고 성령 충만의 경험을 했는데도 내 삶이 왜 이럴까? 물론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다시 새롭게 일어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지만 그것 가지고 막 정죄하고 하지 마십시오. 바울도 그랬어요. 바울은 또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한다, 이런 표현도 하고 있어요. 자기 몸을 매일 친대요. 그게 뭡니까? 옛 성품이 계속 나타나니까 이걸 절제시키는 거죠. 아니다, 아니다. 하나님께 내놓는 거죠. 여러분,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고 해서 이제 환난이 없고 도전이 없는 게 아니에요. 저절로 모든 것이 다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도전이 있고 유혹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옛사람의 겉옷을 딱 걸치고 있어요. 근데 말씀의 거울 앞에 딱 서보니까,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내가 딱 나아가 보니까 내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때마다 벗는 거죠. 옛 성품 고백하는 거죠. 무디 목사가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을 글로 읽어봤습니다. 이 회개란 것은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유리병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뭐 과자 같은 게 안에 있으면, 그래서 이제 손을 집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걸 꺼내는데, 주먹을 쥐면 이거 이제 다 꺼낼 수가 없죠. 잡고 있는 거. 손을 펴는 것이다. 그거 다 내려놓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들 그거 다 내려놓고, 세상의 가치관, 내 생각 내려놓고 다 빈손이 되는 거, 이게 회개다. 좀 적절한 표현 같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관과 내 이기적인 그 욕심에 그 손을 펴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놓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우리 자신들은 이기적이 됩니다. 아무리 사랑사랑하지만 우리가 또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자녀들을 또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자녀들 사랑하지만 어떨 때는 그 사랑도 왜곡돼요. 그 자녀를 통해서 나를 성취하려고 하는, 대리 만족하려고 하는 그런 것으로 사랑이 왜곡될 수 있어요. 그건 내려놔야 됩니다. 펴야 돼요. 항상 우리 자신을 이렇게 말씀과 기도 속에서 늘 비춰봐서 하나님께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뜻, 그 옷을 입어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행보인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산 사람들이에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가치관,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제일 좋다고 하는 것들로 우리의 삶이 채워진다고 합시다. 만족이 있을까요?
그렇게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하는 대답이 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많은 것을 성취하고 저 사람 같으면 부러울 것이 없을 것 같은데 많은 걸 누리고 자녀들도 잘 되고 우리 보기에 그런데도 마음의 공백이 있습니다. 가까이 만나보면 누구나 이런 공백이 있어요. 팝 가수인 마돈나의 이야기입니다. 세계적인 가수잖아요. 그가 이제 텔레비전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사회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은 정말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수의, 배우의 책까지 썼죠. 돈에, 명예에, 미국 대중문화에 차지하는 위상까지 갖추지 않았습니까? 표지 모델이라면 거의 안 해본 잡지가 없어요. 세계적인 인물 정도가 아니라 세계적인 힘이라고 할 만합니다 하면서 이제 칭찬 겸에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제 마돈나가 다리 꼬고 앉아서 끄떡끄떡 그렇습니다. 수긍하는 그런 이제 반응을 했습니다. 이때 이 사회자가 돌발 질문을 한 거예요. 원고에도 없는 돌발 질문을 했는데 이런 질문을 했대요. 혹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서라도 얻고 싶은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 그 명예, 명성, 그 부 다 내려놓고도 한 가지 얻고 싶은 게 뭡니까? 이 마돈나의 대답입니다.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그게 대답이었대요. 마돈나의 엄마는 30살 때, 아주 젊은 나이죠. 30살 유방암으로 세상을 떴습니다. 어린 나이에 엄마 없이 자란 거죠. 우리가 이제 부모가 계신 분은 참 이게 참 공감하기가 쉽진 않아요. 좀 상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부모 없이 자라고 또 한부모 가정, 또 조손 가정에서 자란 분들, 그런 우리 또 아들, 딸들 이야기 들어보면 정말 그들은 공감할 거예요. 이 세상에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은데 엄마가 없으니까 그렇게 공허한 거예요. 엄마가 있어서. 정말 부러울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엄마가 없으니까 모든 게 공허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 모든 성취가 있고 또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더라도 우리는 공백을 가지고 있는 인생입니다. 누구가 채울 수 있냐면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백이 있는 인간이에요.
세상에 다 갖췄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나를 또 후원하는 사람 다 있어요. 부모, 형제 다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인생 늘 공허한 거예요. 뻥 뚫려 있습니다. 그 누가 그건 채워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의 부귀, 영화, 어떤 사람 그 공백 못 채워줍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어요. 바로 그 여호와 하나님의 그 생명이 여러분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저와 여러분 삶 속에 그분이 계신 거예요. 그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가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밭에 소출이 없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그분이 여러분의 삶에 와 계시는 거예요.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날마다 그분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맞춰가는 삶의 응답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새 사람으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서는 늘 살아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죄의 유혹에 대해서는 무감각해져야 돼요. 점점 죄가 유혹할 때 거기에 대해서는 그 촉수가 죽어버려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에 대해서는 언제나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그것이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 옛 사람은 죽게 하시고 새 사람은 늘 옷 입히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로서 늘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을 불의의 무기가 아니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불의의 무기로 다른 사람을 대하거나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이게 죄를 짓는 거죠. 사람 죽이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의의 무기로 드린다는 건, 이 무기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게 살리는 겁니다. 사실 살리는 도구예요. 살리는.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올바른 관계를 말해요. 회복되는 관계를 말합니다. 바로 그러한 도구로 우리가 쓰이도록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두 가지로 반응할 수 있어요. 우리 자신을 불의의 무기로 혹은 의의 무기로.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이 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나로 인해서 하나님과 깨진 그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게 해주십시오. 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서 역할을 온전히 감당해 갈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위로와 치료와 생명의 역사를 베풀어 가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 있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정말 그 희생, 그 사랑 다 쏟아부었던 그 헌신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충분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그 사랑에 멀리 떨어져 있는 그 가난하고 또 고통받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내가 받은 그 은혜, 그것을 흘러 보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스코틀랜드의 한 교회에 말썽꾸러기 소년이 있었대요. 근데 정말 이 다루기 힘든 아이였어요. 얼마나 정말 괴팍한지요. 그리고 폭력적이에요. 아이인데도 폭력적이고. 그런데 교회를 어떻게 나왔어요. 그런데 그 아이의 담당하는 교사가 너무나 이제 참 힘들게 살고 초라하니까 이 옷을 한 벌 사줬어요. 옷을 한 벌 사줬는데 지금부터 한 200년 전의 이야기니까요. 굉장한 것입니다. 저희 어렸을 때 그 때때옷 입은 거 그거 쉽지 않았죠. 그런데 옷을 한 벌 사줬대요. 그런데 이 옷을 북북 찢어버린 거예요, 이 아이가. 꼬만데 그렇게 이제 마음의 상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선생이 또 다음에 새 옷을 사줬어요. 그 쓰레기통에다 그냥 탁 쳐박아버린 거예요. 얼마나 폭력적입니까, 이 아이인데. 그래서 주변에서 말렸어요. 선생님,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아이 저도 해보고 누구누구 집사님도 다 해봤습니다. 안 돼요. 구제 불가능해요. 그냥 놔두면 됩니다. 놔두면 돼요. 기도만 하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지만 이 선생님은 세 번째 옷을 사줬어요. 사주면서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그동안 내 옷 찢고 버린 건 나 다 용서한다. 용서한다. 그러나 교회는 계속 잘 나오도록 해라. 그 약속해라.
나중에 이 소년이 바로 로버트 모리슨 목사가 됩니다. 누구냐면 중국 선교사입니다. 중국에 가서 성경 번역하고 신구약 성경 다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영중 사전을 편찬하신 분이에요. 그의 정말 포기해버리고 했다면 이런 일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힘입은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흘러보내니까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물론 쉽지 않는 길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총을 받은 그 사람들로서 이 길을 걸어야 됩니다. 또 부모의 놀라운 사랑으로 내가 여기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 역시 우리 자녀들에게 또 정말 죽어가는 우리 아들, 딸들, 영적으로 피폐해가는 우리 아들, 딸들을 향해서 이 마음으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주의 사랑으로 나갈 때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새 생명의 역사가 계속 흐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옛사람을 그들도 역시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새 사람으로 옷 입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